여기 비타민C 들어가 있어가지고 피부한테 좋아요.
오, 그게 느껴집니까, 체감이?
제가 그렇게 믿어요.
<laughs> 네네.
이게 올릴 수 없어서 그래서 여기는 1억 9천이라서 그래서 그거 듣고 바로 여기 계약했어요.
와.
제가 돈 많이 모으는 거 아니고 대출 받았어요.
여기? 네. 아, <laughs> 아니, 아니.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누메님들 안녕하세요. 한국 온 지 한 6년 정도 됐고 지금 화장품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일반 직장인 주소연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주소연님.
주소 얀이요. 하얀색 그 얀이요.
오, 아, 되게 많이 들어보셨나 보다.
<laughs> 그래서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 이미 그 솔루션이 있거든요.
<laughs>
왜냐면 저는 마카오 사람이라서 그래서 이름은 그 광동 이름이었군요.
아, 오, 그러면은 원래 마카오라는 곳에 계시다가 지금은 이제 한국에서 살고 계신.
네, 맞아요. 한국 그 대학원 다녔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 취직했어요.
네. 오, 그러면은 연, 얀 다음으로 많이 들어봤을 질문.
맞아, 왜 한국 오는지.
<laughs> 아, 물어볼 수밖에, 아니, 궁금하거든요, 왜?
<laughs> 제가 2015년대 한국 교환학생 하러 왔거든요. 그 당시에 광주에 살았어요. 그 당시에 제가 한국어 못했거든요. 근데 식당 가면 할머니, 할아버지들 다 이렇게 아, 우리 딸 오늘 뭐 먹고 싶니? 이렇게 엄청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그래서 그 당시에 약간 한국 사회에서 이런 정이라는 거는 되게 깊게 느꼈거든요.
아, 이야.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한국에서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 들고 대학원 신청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취직했어요.
오.
근데 서울 올라와서 막 그렇게 정 같은 거 별로 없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이거 사실은 대도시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오, 그러면은 여기는 거기 안에 있는 곳 중에서도 면목 사가정이라는 곳인데 왜 여기에 살게 되셨습니까?
회사는 그 7호선 청담역 있거든요. 건대 입구 쪽 살면 제일 좋았었는데 근데 건대 입구는 너무 비싸서 그래서 조금 더 위로 찾아보니 그냥 사가정에 살게 됐어요.
근데 이거 너무 신기한 게 제가 촬영 다니잖아요. 그러면은 이 7호선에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비슷한 말씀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조금 더 이렇게 멀어졌어요, 다들. <laughs>
이제 여기에 이제 살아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좋은 거는 여기 물가 되게 싸요. 서울 다른 데 비해서 약간 여기 면목시장도 있고 그리고 중랑구는 약간 서울에서 덜 개발된 그런 지역이라 옛날 서울 감성?
아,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laughs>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옛날 서울 감성?
네, <laughs> 옛날 서울 감성. 약간 외국인한테 좀 그런 거 더 많이 느낄 수 있어요.
아, 옛날 거를 조금 이제 보존하고 있는 느낌.
그리고 여기는 지하철역이랑 살짝 멀어요.
네. 아, 맞아요. 저 걸어오는데 한 15분 걸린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아침에 뛰어야 돼요. 약간 <laughs> 시간이 부족하면.
여기는 거기 안에 있는 것 중에서도 신축 빌라?
네, 여기 네, 한 6년 정도.
신혼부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는 투룸 빌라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좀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해주세요, 이거.
좋아요.
<laughs>
여기가 이제 현관이고요. 바로 앞에 화장실, 주방, 거실, 그리고 방이 있는. 그러면 왜 여기 신축에 가까운 빌라를 선택하셨는지가 좀 궁금해요.
예전에는 한 30년 된 원룸에서 살아왔고 그리고 청량리에서 오피스텔도 살아봤어요.
네.
원룸 살다 보니 약간 좀 답답해요. 더 컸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이렇게 방 나눴으면 좋겠어요.
네.
침실도 있고 그리고 제가 작업할 수 있는 그런 방 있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렇게 좀 투룸 찾고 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여기는 전세 들어왔어요.
오, 그러면은 여기 전세로 들어오셨으면은 금액이 1억 9천.
1억 9천인데 원래는 이런 비슷한 집이면 한 1억 4천, 2억 5천 정도 됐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이 집주인은 그 사업자 등록되어 있어서 그렇게 밖에 올릴 수 없어서 그래서 여기는 1억 9천이라서 그래서 그거 듣고 바로 여기 계약했어요.
네네. 와.
제가 돈 많이 모으는 거 아니고 대출 받았어요.
여기? 네. 아, <laughs> 아니. 그러면은 이거 좀 궁금한 게 전세 대출 같은 게 이제 한국인이 아니어도 나오는 그런 건가요?
네, 나오긴 한데 근데 신한은행, KB국민은행만 나와요. 그리고 F 거주 비자만 나와요.
비자가 또 여러 종류가 있군요.
네, 맞아요. 저는 지금 F2 비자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현관입니다. 여기는 인생 네컷.
기분이 나쁠 때 여기 보면 약간 아, 제 주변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제가 왜 이렇게 기분 안 좋을지?
와, 마인드가 너무 좋다.
이런 거 보면 좀 힐링 될 수 있어요.
그쵸, 힐링 충분히 되죠.
그리고 이거는 자석이에요. 이렇게 붙일 수 있어요. 여기는 저희 신발장?
네.
이거는 또 자취남 채널 보면서 컵 홀더?
그쵸. 네네네.
그거 배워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아주 가성비 넘치는 방법이죠, 저거. 아, 좋죠, 좋죠.
그치.
이제 이쪽으로 와주시면 여기가 화장실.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이거
뭔가 근데 현관이랑 진짜 가깝게 있네요, 화장실이.
처음에는 진짜 왜 이렇게 되어 있는지 잘 모르지만 근데 지금 좀 익숙해졌어요. 제가 좀 분리되는 거 좋아했지만 근데 빌라 사다 보면 약간 다 이렇게 통일로 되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샤워 부스 이런 게 없고.
네, 맞아요.
아, 그죠, 그죠.
이거는 자주에서 샤워 헤드인데 여기 비타민C 들어가 있어가지고 피부한테 좋아요.
오, 그게 느껴집니까, 체감이?
제가 그렇게 믿어요.
<laughs> 아, 그렇게 믿고 계신다? 아, 네네네.
이거는 다이소에서 살 수 있는 건데 클렌징 폼이랑 그 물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아, 거품을 찾아서.
거품 되게 편하고 좋아요. 추천하고 싶은 거는 이거 필터?
네네.
사실 사이즈는 제가 좀 작게 사가지고 그래서 이거 큰 거 사면 진짜 좋아요. 머리카락 이렇게 정리할 때
이제 이쪽이 주방입니다. 오, 뭐랄까 엄청.
엄청 많죠, 뭔가.
네.
<laughs> 빌라라서 그런지 원래는 여기 냉장고 이런 거 다 없거든요.
<laughs>
이거 다 제가 샀어요. 이 냉장고도 제가 오늘 집에서 다른 사람 이렇게 예쁘게 꾸미는 거 보고 그래서 이 제품 선택했거든요. 근데 이거 살짝 소리 나요.
약간 밤에 잘 때.
아, 그 모터 같은 돌아가는 소리.
여기는 제 오프라인 인스타그램이에요.
오, 오프라인 인스타그램?
<laughs>
와, 멋있다.
제 친구들 우리 집 놀러 왔을 때 다 이렇게 사진 남겼거든요.
와. 방명록 같은 건데 이제 이렇게 만드신 거군요.
맞아요. 그리고 자취남은 여기 나올 거예요.
아, 이제 오늘 들어가는 거군요.
<laughs> 맞아요.
아, 오케이, 좋습니다. 이따가 한번 같이 찍도록 하시죠.
<laughs> 수납장도 제가 열심히 재봐가지고 그리고 색깔 맞춰서 샀거든요.
아, 오, 이거 그래요?
원래 있는 거 아니에요.
뿌듯했겠다.
<laughs> 이것도 밥솥 맞춰서 사야 되거든요.
거든요.
딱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크지 않은 밥솥인데 이게 딱 맞게 들어가는?
그리고 안에는 그냥 수납하는 거? 약간 생수 같은 거.
되게 이게 엄청 현실적이네요. 이 프로틴과 짜파게티가 같이 있는 게 굉장히 <laughs> 되게 인간적인 느낌이네요.
<laughs> 이거 오늘 밤에 먹을 거예요.
<laughs> 아, 오케이.
이거는 약간 제 정신 차렸을 때 이거 먹을 거고.
아, 좋습니다.
<laughs> 냉장고는 제가 그 유당 분해 있어가지고 우유 먹을 수 없어요. 그래서 맨날 두유 먹고 있고 사이다는 먹고 싶지만 근데 <laughs> 아시다시피 <laughs> 몸 관리해야 되니까 제로다.
아. <laughs> 네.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제로다. 실에 뭐가 있나요?
냉동실은 이거 생강.
이건 뭡니까? 면목에? 아, 생강을 또 쓰세요?
네, 생강 큐브도 있거든요.
오, 이거 좋다.
요리할 때마다 하나만 쓰면 돼요. 그래, 여긴
여기는 근데 되게 하나하나씩 이렇게 소분해서 쓰시네요.
타오바오에서 샀거든요. 제가 좀 이렇게 귀여운 거, 정리 잘 되는 거 좋아해서 그래서 이렇게 사서 뭐 여기 소금, 깨, 그리고 설탕 들어가 있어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믹서기.
오, 믹서기를 쓰세요, 집에서?
네, 예를 들면 뭐 과일 주스 같은 거 만들고 싶을 때.
근데 이거 주방이 되게 적절한 크기다.
맞아요. 이렇게 안 쓰면 이렇게도 들어갈 수
식탁에서 그러면 보통 식사를 하시는.
있어요. 아니요. 소파에서 먹어요.
아, 그럼 이거는 뭘로 쓰세요?
약간 식재료 준비할 때.
조리대 느낌으로 쓰시는 거군요.
맞아요, 맞아요. 얘는 이거 이동할 수 있거든요. 원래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약간 좀 안 예뻐서
아, 얘는 그 뭐 콘센트나 이런 게 있으니까.
걔는
아, 저 방명록이구나.
맞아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저도 이따가 이제 저기에 들어가는 거죠.
맞아요. 이거 그 사진 나올 거예요.
이제 그러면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이 소파는 그 소파 베드예요. 이렇게 누워서 TV도 볼 수 있거든요.
네.
소파 베드로 바꿀 수 있고.
아, 이해했어요. 네네네네.
네, 그리고 친구들 우리 집에 여기서 잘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이동할 수 있거든요. 평소에 여기서 밥 먹을 수 있고 이렇게 들어가서 친구랑 같이 있을 때 이렇게 같이도 볼 수 있어요.
아, 오. 그러니까 되게 다용도로 쓰시는 그런 거군요.
이렇게. 맞아요.
오.
그리고 이렇게 하면 여기 공간 생길 수 있으니 여기 저희 요가 매트 있거든요. 여기서 펴서 운동도 할 수 있어요.
이게 고정돼 있는 게 아니니까 여기를 이제 뭐 식탁으로도 쓸 수 있고 이렇게 운동하시는 공간으로 쓸 수 있고 되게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여기는 또 오늘 집에서 구경하다가 샀던 수납장인데요. 평소에는 이렇게 LP 들 수 있는데 LP는 여기서 수납하고 있어요.
네.
LP기 맞춰서 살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세울 수 없어요.
네네. 어? 그러네요?
억지로 이렇게 해야 돼요.
눕혀놔야 되는 그런 거군요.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LP 위에서 이 수납장 사면 좀 맞아, 주의해야겠다.
아쉬울 수 있다. 아쉽다.
이 TV는 맥북이랑 연결할 수 있는데 근데 원래는 다른 모델 사면 여기서 직접 와이파이로 연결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뭐 호응하지 않아서 제가 사는 모델, 그래서 억지로 이렇게 케이블로 연결하고 있어요.
조금 후회하십니까?
후회해요. 근데 어쩔 수 없죠.
아, <laughs> 그렇긴 하지만. <laughs> 그러니까
이거 원래는 그 옷에 뿌린 건데 근데 이거는 제가 가끔씩 소파에서도 뿌려요. 이거 라벤더 향인데 완전 순한 성분들?
살짝 그 페브리즈 같은 느낌인 거군요.
맞아. 제가 그렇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용량도 되게 크고. 그 다음에 침실.
그러면은 이쪽이 침실이라서 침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몇 평 정도 되는 곳인가요?
네. 13평? 14평.
13평, 14평 정도 되는. 와, 이거 이불이 두 겹이에요?
아, 이거 이불 하나인데 이거는 약간 좀 카펫? 흰색이면 심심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초록색 되게 좋아해서 그래서 이거 분위기 내는 용도로.
근데 있으니까 되게 예쁘네요, 확실히.
그리고 이 집 좋은 거는 옷장 되게 커요. 여기는 열 수 있는데
오, 옷이 진짜 많네요.
여기 다 비슷해요.
옷을 굉장히 좋아하시는군요.
사실 저는 옷 많다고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다 보니 제가 옷 진짜 많네요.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는 옷걸이?
바로 이제 넣지 않는 그런 옷들인 건가요?
네네, 맞아요.
네.
그리고 친구들 오면 외투가 여기 다 두고. 이거는 그 샤오미 선풍기인데 이거 그 핸드폰으로 조정할 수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제가 누워서 여기 일어나서 이렇게 하기 좀 귀찮아서 그래서 항상 미홈 들어가서 off로 켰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는 그 전자시계 있거든요.
오, 근데 되게 이걸 쓰시네요.
아니요. 어떻게 바꾸는지 몰라서.
아.
<laughs> 여기 좋은 거는 여기 이렇게 열 수 있거든요.
아, 가끔 쓰는 것들이 이제 1+1인 것들이 이제 사갖고 이제 넣어 놓으시고.
아, 맞아요. 이거 저희 그 작업실인데 평소에 제가 또 동영상 만들어야 되다 보니
아, 맞아요. 저한테 그 명함 주신 거.
그 뒤에 제 얼굴 나왔거든요. <laughs> 지금 운영하는 채널은 약간 중국인 학생들한테 한국 생활 팁 그리고 뭐 한국 유학 정보 같은 거 알려주고 있어요.
아, 그래서 여기 앉아서 보통 이제 뭐 작업하시고.
이거 제가 좀 의자 관심이 좀 있어서 오래 앉으면 허리 아프니까 그리고 시디즈 T40 샀어요.
근데 제가 봤는데 여기 이거 뭐길래 이렇게 가려놨을지가 저 너무 궁금해갖고.
아, 여기요? 이거 제 가방이요.
아, 가방들.
이거 약간 좀 이렇게 접을 수 있는 가방?
아, 그런 것들이군요. 이제 있고요.
그리고 다른 가방은 여기 있어요. 여기 수납로 만들고.
아, 근데 그 가운데 뚫려 있어서 좋다. 이 수납장.
여기요?
이거 사신 거죠?
네네, 맞아요. 이거 맞춰서 샀어요.
안 답답하다고 해야 되나?
아, 그쵸, 그쵸.
오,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거는 약간 제가 선 나오는 거 싫어해서, 그리고 이런 거 안 예뻐서, 네, 이런 거 좀 오래돼가지고.
아, 원래는 흰색이었을. 네, 밑에는 뭐가 있습니까?
밑에는 책 있어요. 예를 들면 요즘은 직장 다녀다 보니 스트레스 많은 건 이야기하면 안 됐지? 아무튼 <laughs> 약간 저도 K 직장이니까 그래서 스트레스 생겨요.
<laughs> 그럼요. <laughs> K 직장인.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약간 좀 마음 좀 편하기 위해 이런 책도 있고, 또 뭐 한국어 교재도 있고.
아, 그죠, 그죠. 네네. 아.
한국어 제대로 배운 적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배우셨어요? 그러면은 그냥.
저 예능 보면서 배웠어요. 아는 형님 보면서 배웠는데, 그래서 좀 가끔씩 사람들이 제가 좀 싸가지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laughs> 왜냐면 그 아는 형님 통해서 배우면 다 반말 쓰니까 제가 처음에 진짜 익숙하지 않았거든요.
아. 여긴, 아, 창고.
여기는 창고인데 여기 전세집이라서 세탁기 없거든요. 세탁기도 사고, 그리고 이것도 제가 샀어요.
네. 아, 이건 거죠. 랙으로 이제 만드신.
네, 맞아요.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혼자서 집에 있는 시간 되게 많다 보니 가끔씩 외로울 수도 있고 뭐 힘들 수도 있는데, 혼자 사셔도 개인 시간 가질 수 있고 좋은 점이 더 많다 보니 너무 우울하지 않고 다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은 마무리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맛이 없어 보여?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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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아니, 그냥 맛있어 보인다고요. <laughs> 아, 좋습니다.
긴장.